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도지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도지코인 여러분들 한때 핫하게 움직였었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이죠. 자, 차트를 조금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맨 처음에 도지코인이 신규 상장하고 난 다음에는 급락을 보였었지만 횡보 이후에 정말 놀라울 정도로 대시세를 분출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고점을 찍고 지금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제는 이 기간 조정이 뭐다 거의 마무리 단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도지코인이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내려온 시점이 뭐예요? 바로 금리 인상이 발표되었었던 시점입니다. 자, 그 이후에 지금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와 기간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제는 이 김, 금리 인상이 뭐예요? 마무리가 되고 있죠. 자, 그리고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금리 인상이 아니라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금리 인하로 인해서 가상화폐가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고, 또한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뭐예요? 바로 빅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 반감기까지 기다려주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도지코인 여러분들 반드시 주목을 해야 돼요. 아직 올라가지 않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역시나 박스권 상단까지 도달하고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 올해는 이제는 악재가 끝났고 내년에 호재가 더 많아요. 지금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지만 이 박스권 한 번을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하고 난 다음에는 정말 그야말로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길이가 긴 만큼 여러분들 올라갈 때 더욱더 대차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 지금부터 주목을 하셔야 돼요. 자, 더군다나 지금 이 도지코인 보시게 되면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죠. 자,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세력에 대한 매집이기 때문에 곧 상승을 암시하고, 반대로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어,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넘기는 구간이기 때문에 하락을 암시합니다. 지금 이 도지코인은 어디에요? 바로 일 번이죠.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에 대한 매집이고, 이 매집이 완료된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대시세 분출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즉 바로 전에 이렇게 대시세를 분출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또 한 번 이렇게 큰 상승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현재 구간은 바로 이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다가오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도 금리 인하 그리고 반감기까지 상당히 큰 빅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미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바닥권이 하지만 내년 되면은 우리가 지금 상상도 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올라가 있는 그 위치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투자하면 이미 늦을 수 있는 만큼 아직 상승하기 직전 지금 바로 이런 구간, 비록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이런 잔파동에 흔들릴 이유 단 일도 없고 오히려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어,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도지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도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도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